이천십팔 년식 BMW 오이공 차량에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설치하였습니다. 무선 안드로이드오토 무선 연결 방법 및 기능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코딩을 해놓은 이제 억스를 맞춰주시고요. 여기 메뉴 버튼을 이 초간 길게 눌러주시면 여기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로 연결할 수 있는 모듈 메인 메뉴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핸드폰 블루투스를 검색해 주시고요. 핸드폰 블루투스를 검색해서 이 카플레이라고 나오면 눌러주시고 등록만 눌러주시면 무선으로 안드로이드 오토가 연결됩니다. 에보 시스템을 사용해서 터치 스크린이 되는 모니터지만 일단은 안드로이드 오토는 터치가 안 돼요. 그래서 이제 목적지 검색하실 때는 여기 돋보기 누르셔가지고요. 누르시면 핸드폰에 바로 자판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목적지 검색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핸드폰에 이렇게 목적지가 나옵니다. 모니터에 이제 서울역이라는 이제 목록이 나왔으면 해당 부분을 눌러서 안내 시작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길 안내 종료 일단 먼저 하고요. 음, 그리고 이제 부-, 이제 음악도 들으실 수가 있고요. 이제 플로뿐만 아니고 유튜브 뮤직, 멜론, 이제 바이브 이런 음악 프로그램으로 스트리밍 음악 서비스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순정 억스 기능을 이용해서 음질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렇게 음악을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왼쪽 맨 밑에 보면은 분할화면 그림이 있습니다. 여기 분할화면 그림 누르시면 내비게이션 길 안내 받으면서 음악 정보 확인도 가능하시고요. 그 외에 이제 뭐 티맵, 유튜브 뮤직, 날씨, 네이버 지도도 사용 가능하시고요. 뉴스, 메시지, 그리고 전화, 카카오 내비, 캘린더 기능 등을 사용하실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 뉴스하고 날씨 같은 경우는요, 여기 이제 음성 인식을 통해서 오늘의 날씨 알려줘.
오늘 남양주의 예상 최고기온은 이십삼 도, 최저기온은 십 도이며 날씨가 화창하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이십삼 도이며 날씨가 화창합니다.
오늘의 뉴스 틀어줘.
최신 뉴스입니다.
에스비에스 뉴스입니다. 추석 연휴 나흘째인 오늘 서울과 수도권으로 귀경하는 행렬로 주요 고속도로의 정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오 기준.
이렇게 음식, 음성 인식을 통하여 날씨와 뉴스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음, 이, 이 정도면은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 설명은 다 된 것 같고요. 일단 티맵 사용하실 수 있으시니까 너무 편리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후진 누르시면요, 후방 카메라 연동도 바로 자동으로 되고요. 다시 돌아오면 다시 안드로이드 오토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십팔 년식 BMW 오이공디 차량에 장착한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 방법 및 기능 설명을 마치겠습니다.